안녕하세요. 저번에 제가 알루미늄 후라이팬으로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 구독자분들이 너무 그냥 쉽게 뚫린다 하셔가지고 또 다른 구독자분께서 이 로찌 후라이팬을 Made in 유에스에이, 어, 로찌 후라이팬, 진짜 무쇠 후라이팬을 쏴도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궁금하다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, 직접. 그리고 오늘 쏠 총은 그 이태리사 베네리 엽총입니다. 이게 진짜 무쇠인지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.
이게 무쇠라서 이렇게 돌 같은 걸 때리면 다 깨집니다. 돌이 깨져요.
이제 이 후라이팬을 한 이십 미터 또 거리에 매달아 놓고 쏘도록 하겠습니다. 뚫리는지 안 뚫리는지. 그리고 이 탄으로는 이거 오토바이 하이바, 예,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이거 일 렙 뚝배기라고 하죠. 이거 이거를 뚫히는지 안 뚫히는지 또 제가 한번 이 탄으로 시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로찌 후라이팬을 나무에 묶었습니다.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그런 거라서 도비탄이나 뭐 이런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발생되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저희 쪽에는 총알이 여기 맞고 비비탄 총처럼 이렇게 앞으로 튕겨나오는 그런 원리가 아니라 맞으면서 이게 돌아가면서 총알이 이렇게 비껴가는 형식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거리는 한 이십 미터 되는데 이십 미터 이상 날아가면은 이제 저기 후라이팬이 작아서 다 안 맞고 이제 퍼진다고 합니다. 샷건상 특성상 퍼지기 때문에 한 이십 미터에서 아홉 발짜리 총알을 돼지탄을 넣고 쏘도록 하겠습니다. 사격 개시. 어우,
사격 개시하자마자 그냥 바로 바로 쏴버리시는데.
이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줬던 로찌 무쇠 후라이팬입니다. 뭐 보시면 알겠지만 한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발. 한 발은 위로 날아간 것 같은데 여덟 발이 다 관통을 해버렸네요. 그냥 아주 그냥 깨끗하게 깔끔하게 그냥 관통을 해서 날아갔습니다. 이번엔 그 위치에 놔두고 그 새를 잡는, 날아가는 새를 잡는 꽁이나 오리를 잡는 탄으로 한번 보여. 이게 한 오십 발 이상 들었나요? 한 칠십 개 정도 들었다고 하는데 이거를 장전해서 한번 쏴보겠습니다. 거리에 따라서 이제 또 총알이 작으면은 파괴력이 약하기 때문에 안 뚫릴 수도 있거든요. 한번 보여주세요.
지금 뒤에서.
아니, 총알이 많으니까 아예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. 그냥 아예 깨졌어요. 꽁탄은 파괴력이 원래 그렇게 안 센데 맞고 다 깨져버리고, 이게 무쇠는 그 깨집니다. 알루미늄 그냥 깔끔하게 뚫고 나가지만 무쇠는 딱딱하기 때문에 깨져요. 깨지는데 그 이거 안 깨지신다고 막 싸우시는 분들 계신데 이제 확인시켜 드렸습니다. 여기는 개인 사유지이기 때문에 전혀 도비탄으로 인해서 사람이 다치거나 그렇게 할 위험은 없고요. 베테랑분과 같이 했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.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고 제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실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탄피를 다 회수했습니다. 총을 쏠 때는 몰랐는데 쏘고 나니까 이제 탄피가 한 길게는 한 오 미터까지 이렇게 날아가서 사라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군대에서 탄피를 잃어버린다는 말이 진짜인 것 같습니다. 군대에서는 탄피를 잃어버리면 총알 한 발이랑 똑같기 때문에 누가 총알을 숨겨놨다가 쏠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불법이지만, 이거는 이제 경찰서에 다 신고된 총알이고 악용할 수 없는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입니다. 그래서 다 쓰고 난 탄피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카톡 주소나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에게 다 이렇게 여섯 개 한 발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불법 아닙니다. 다 경찰서에 신고되어 있는 그런 물품입니다. 이 총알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신데, 이 총알은 이제 여기가 이 동그란 게 그겁니다. 이제 이 화약을 터뜨리는 뇌관입니다. 여기 탁 치면은 이제 앞에서 총알이 탁 나가는 그런 구조인데, 총알이 보이나요? 총알 개수가 이게 엄청 많이 들어있는 새를 잡을 때 쓰는 탄, 새 잡을 때 쓰는 탄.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굵은 탄알이 들어있는 뭐 돼지나 고라니 잡을 때 쓰는 탄입니다. 더 세부적으로 나가면은 더 얇은 탄이 있고 굵은 탄이 있는데 지금 탄이 다 없어서 못 보여드리고, 그리고 색깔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이제 빨간색 탄, 뭐 초록색 탄, 뭐 흰색 탄 이런 게 전부 다 그거예요. 회사마다 다 달라가지고 이게 색깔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, 어떤 분은 이게 뭐 클레이 사격할 때만 쓰는 탄이고 이거는 수렵할 때 쓰는 탄이고 뭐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제가 정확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보여드리는 거고, 게이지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이게 이제 그 이십 게이지, 이게 이제 십이 게이지입니다. 이게 게임에 나오는 십이 게이지인데 이제 게이지 차이를 보면은 이제 크기가 차이예요. 크기, 게이지가 크기입니다. 이십 게이지, 십이 게이지인데 크기가 차이가 마-, 많이 나죠.
총 구경이라 그래.
음, 총 구경이죠, 구경. 뭐 오십 구경 뭐 그런 것처럼 삼십팔 구경 이런 것처럼 구경이 차이고, 어, 이거는 윈체스터에서 만든 총알, 이거는 이제 레밍턴에서 만든 총알. 그 레밍턴이 제일 좋은 회사인가요? 어, 레밍턴이 제일 좋은 회사. 그리고 이거는
리메이크.
비메이커 총알, 비메이커 총알이고, 클레이 사격 때 쓰는 총알은 총알이 가장 작습니다. 거의 한 뭐, 뭐 요거보다 바풀보다 더 좁쌀만할 정도로 그게 이제 클레이 사격이라서 이 접시를 던져서 공중에서 쏘면은 이제 잘 맞아서 잘 터지는, 탄이 퍼지기 때문에 쉽고, 실제로 뭐 돼지를 잡는데 이런 걸 쓰면은 도망가기 때문에 잘 안 맞아요. 그래서 한 두세 발에도 맞고 그런데, 그리고 실제 이제 총 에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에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제 에임은 이제 샷건 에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잘 안 보입니다. 이게, 이게 그냥 원래 진짜 총은 뭐 여기도 있고 잘 보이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산탄총이라서 잘 안 보여요. 장전 같은 경우는 이거를 당기면은 이제 총알이 안에 들어가서 뇌관을 타고 들어가는 겁니다. 총알 한 번만 넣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총알이 이제 장전돼서 이제 발사하면 나가는 식으로 돼 있고요. 총알을 뺄 때는 다시 한번 당기면 탁 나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제 견착을 했을 때 모습, 견착을 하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이게 치크 패드 같은 역할. 예.